상속세를 조금만 낼 수도 더 낼 수도 있습니다. 상속세 혹은 양도소득세가 절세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 최재혁입니다. 상속세 세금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상속재산을 어떠한 방법으로 평가할지 선택함에 따라 상속세를 조금만 낼 수도 더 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상속재산 평가 방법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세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속재산을 파악해야 되는데, 상속재산이 일억 원인지 십억 원인지 백억 원인지를 알아야 세금을 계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속재산에는 대표적으로 부동산, 주식, 예적금이 있는데 먼저 부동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경우에는 상속재산을 평가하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평가 방법 순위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 순위는 매매 거래가액, 이 순위는 감정가, 삼 순위는 유사매매 사례가액, 사 순위는 기준시가인데 이 네 가지 방법을 제가 무작위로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일 순위부터 사 순위까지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만약 일 순위에 해당하는 상황이라면 나머지 평가 방법은 선택지에서 제외됩니다. 평가 방법 네 가지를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매매 거래가액이란 이 상속받은 부동산을 돌아가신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매매를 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실제로도 상속세 세금을 마련하기 위해 아니면 양도소득세를 절세하기 위해서 육 개월 이내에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만약 육 개월 이내에 상속받은 부동산을 판다면 이때 거래한 가격이 상속재산가액이 됩니다. 두 번째는 감정가액인데, 감정가액이란 감정평가사님께서 부동산의 가액을 감정평가받은 가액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을 실제 팔지 않았기 때문에 국가공인 자격증을 보유하고 계신 감정평가사님께서 부동산의 적정 가격을 평가를 받아 그 가액으로 상속재산가액을 산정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도 제가 상속세 컨설팅을 진행할 때 협업하는 평가사님께서 대략적인 평가 금액을 산정을 해주시는데 상속세 혹은 양도소득세가 절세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세 번째는 유사매매 사례가액이란, 용어가 좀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단어 뜻 그대로를 이야기를 하자면 상속받은 재산의 주변 유사한 부동산이 있고 그 부동산이 매매가 된 경우가 있다면 그 기간이 상속 개시일로부터 전 육 개월, 후 육 개월 이내라면 그 가액을 기준으로 한다는 뜻입니다. 대부분 아파트들이 많이 해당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파트 백일 동 백일 호를 상속을 받았다라고 보면 최근에 똑같은 아파트 백일 동 백이 호가 십억 원에 매매가 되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제가 상속받은 아파트의 가격도 십억 원으로 산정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기준시가인데, 기준시가는 국가가 세금을 측정하기 위해 산정한 가액으로서 기준시가를 기준으로 취득세와 매년 재산세를 납부하는 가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기준시가는 실제 거래되는 가액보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측정되는 경우가 많아 일 세대 주택 비과세를 받는 것이 가능한 상속인이나 아니면 상속인의 자녀에게 다시 상속을 원하는 상속인 등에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지 방법 중 어떤 가액을 선택해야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을까요? 물론 지금 당장 상속세를 절세하기 위해서는 넷 중 가장 적은 금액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기준시가가 그 가액이 될 겁니다. 그런데 가장 작은 금액으로 상속을 받게 되면 문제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지금 당장의 상속세는 절세가 가능하겠지만 이후 상속받은 부동산을 양도할 때 이 양도소득세가 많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토지의 감정가액은 팔억 원이고 주변에 거래되는 가액은 십억 원, 또 기준시가는 오억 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지금 당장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기준시가인 오억 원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나 상속 이후 이 토지를 십억 원에 팔게 되면 내가 상속받은 가액 오억 원과 십억 원의 차이인 오억 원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그럼 어떠한 방법으로 얼마로 상속을 받는 게 가장 유리할까요? 저도 정말 속 시원하게 답해드리고 싶으나 이 문제는 정말 case by case입니다. 그래서 꼭 전문가와의 상담을 받아보신 후에 결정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식의 경우에는 상속재산가액을 어떻게 측정을 할까요? 주식은 특히 오늘과 내일의 가격이 똑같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가격이 변동되는 주식의 경우 그 가치를 얼마로 평가하는지에 따라 상속세 세금이 줄어들기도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식 가격이 한 주당 만 원인데 만약에 제가 오늘 사망을 하게 된다면 상속재산가액은 한 주당 만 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만약 내일 사망을 하게 되면 한 주당 만 삼천 원이 될 수도, 한 주당 칠천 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 원이라고 표현해서 크게 와닿지 않으시겠지만 주식수를 늘려서 만약 주식을 십만 주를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내가 오늘 사망을 하게 되면 십만 주 한 주당 만 원이니까 총 재산가액이 십억 원이 되는 거고, 내일 사망을 하게 되면 재산가액이 십삼억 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칠억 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변동성이 큰 재산의 경우에는 사망한 날로 계산을 하다 보면 하루 차이로 세금이 크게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상장된 주식의 경우에 한하여 사망한 날을 기준으로 전 이 개월, 이후 이 개월 종가의 평균액으로 산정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금과 적금은 돌아가신 시점의 잔액을 상속재산으로 봅니다. 간혹 상속재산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돌아가신 이후에 예금이나 적금을 현금으로 인출을 하거나 아니면 상속인 계좌로 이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상속세 신고의 경우에는 돌아가신 그 날을 기준으로 상속재산을 평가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인출이나 이체를 하여도 상속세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 돌아가시기 직전이나 그 전에 예금이나 적금을 현금으로 인출을 하거나 상속인 계좌로 인출을 하면 상속재산을 좀 줄일 수 있을까요? 아쉽지만 상속세 신고의 경우 돌아가신 날을 기준으로 십 년 이전에 통장 거래 내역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통장 거래 내역 중 출처를 알 수 없는 현금 인출이 있거나 아니면 상속인에게 계좌를 이체한 내역이 있는 경우에는 증여로 봐서 세금이 추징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상속재산을 평가하는 방법에 따라 상속세뿐만 아니라 상속 이후에 양도소득세까지도 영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와 상담을 할 때에도 이 상속세 세금뿐만 아니라 이후 발생할 양도소득세까지도 고려해서 상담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사무실은 상속세 신고 상담의 경우 무료 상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네이버 예약 또는 네이버 모두를 통해 상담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